지금부터 오십칠만 시흥 시민이면 알고 있어야 할 제가 뽑은 이월의 시흥시 탑뉴스 텐 시작하겠습니다. 오십칠만 시흥시가 대한민국 최고 도시를 넘어 세계 최고의 도시가 되리라 기대하며 내가 사는 동네의 최근 소식을 전달하겠습니다. 먼저 십일 호 시흥 특수학교 건립에 관한 소식인데요. K교육도시 시흥 종합계획을 발표한 시흥시는 맞춤형 특수학교 설립을 위해 타 지역 부천 의왕시를 견학하는 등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모 택지지구에 설립하는 시흥 특수학교는 원래 이천이십삼 년 올해 착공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착공하여 이천이십칠 년 개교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시흥 특수학교는 학교 교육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아가 졸업 후 장애 학생들이 사회 진출이 중요한 만큼 성인 직업 교육까지 완성해 주길 바라는 게 본 기자의 개인적 바람입니다. 구 위 알아볼까요? 시흥시가 초중고와 실업팀까지 모두 갖춘 명실상부한 배드민턴 메카 성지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시흥 목광고등학교 배드민턴부가 창단됐기 때문입니다. 배드민턴 국가대표 이유림 선수 아시죠? 이 이유림 선수를 배출했던 장곡고등학교 배드민턴부가 학교 사정으로 해체되면서 그동안 진말초등학교와 능곡중학교 체제로 운영하던 학교 배드민턴부가 설 자리가 잃어가는 과중에 어, 시흥시 체육회와 한건석 시흥시 배드민턴 협회 회장 등 배드민턴 관계자들이 여고부팀 창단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목광부 배드민턴부는 이정용 감독, 최인 코치, 그리고 일 학년 권세린, 윤유빈, 이 학년 박나윤 선수를 주축으로 최근 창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팔 위는 우리가 도로를 가다 보면 많은 현수막들이 걸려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폐현수막이 됩니다. 그래서 도로변에서 수거한 폐현수막을 재활용 공모사업을 통해 낙엽 등 쓰레기 수거 마대로 제작해 탄소 중립 실현에 시흥시가 앞장서기로 했는데요. 특히 연간 약 사십 톤의 폐현수막 소각으로 칠백만 원 이상의 예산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환경뿐 아니라 일자리 창출까지 이럴 때 생각나는 사자성어 있습니다. 일거양득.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해 봅니다.
칠 위는 시흥시가 수질 오염 사고 대비해 십 분 기동반을 구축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지난해 팔월에 시흥 스마트 허브를 흐르는 옥구천에 그 유기성 폐수 유출 사고가 있지 않았습니까? 몰래 버린 기업의 양심으로 칠천육백만 원의 혈세가 투입되었었는데요. 앞으로도 행위자 추적을 통해 강화된 대응이 필요합니다. 육 위로는 시흥시는 원래 교통, 음, 사통팔달, 발달해 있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더욱이 이월부터 서울 출퇴근 시민들 불편 해소와 입석 금지 해결을 위해서 삼천이백 번, 삼천삼백 번, 삼천삼백일 번, 삼천오백 번 광역버스를 증차 운행하고 있습니다. 시는 또 삼천이백일 번 한 대 증차와 삼천사백 번 출퇴근 전세버스 이 회 증회를 확정 짓고 올해 상반기 중 운행 개시를 목표로 운수사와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시민 여러분의 편리한 이용이 되시길 바랍니다. 음, 오 위는 시흥시가 산업단지 노동자 작업복 세탁소를 올해 하반기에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탁소? 왜? 우리 아파트에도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시흥시에는 시화산단, 시화 엠티브이 등 산업단지에서 근무하는 많은 근로자분들이 계신데요. 유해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영세 사업장의 근로자들이 그 작업복을 세탁할 수 있는 시설이 없어서 건강권 악화, 가정 내 오염이 우려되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퇴근해서 집에 오면 제일 먼저 작업복을 빨래하는 게 일이다. 오염된 작업복이 우리 집 가족들 옷과 함께 빨 수 없어서 작업복만 따로 손빨래 해야 한다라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세탁소 설치를 통해서 산업단지 내 오십 인 미만 사업체와 영세 사업장 노동자를 우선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탁비는 춘추복, 하복은 한 벌당 천 원, 동복은 이천 원 등의 낮은 비용으로 게다가 수거, 세탁, 배달 서비스까지 제공한다고 하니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사 위는요. 시흥 은계지구에 있는 은계호수공원의 봄 테마공원으로 조성돼 상반기 개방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음악 분수 등 상징물을 통해 공원의 특성을 살리고 엘이디 고도 조명으로 낮과 밤 경계 없이 감성적 분위기를 낼 계획인데요. 문화가 있고 만남이 있는 명소로서 수, 시흥 북부권의 랜드마크로 조성되길 기원합니다.
드디어 삼 위로는요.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피해 복구 성금 릴레이가 우리 시흥 지역에서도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먼저 시흥도시공사 임직원 삼백여 명이 오백십사만 원을, 어, 대한적십자부에 기부했고요. 또 임병택 시장님과 외국인 주민들도 발벗고 나섰는데요. 오백칠십만 원의 성금을 모아서 적십자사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특히 지진과 화산 폭발 등을 겪었던 중국, 필리핀, 미얀마 외국인 근로자들은 남을 돕는 마음을 한국에서 배웠다 라며 모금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중, 중국 공동체에서도 이천팔 년 쓰촨성 지진을 떠올리며 정왕시장에서 장사하고 있는 중국인 상인들을 직접 만나 모금 활동을 벌이는 등 나눔의 가치 실천에 앞장섰습니다. 이 밖에도 정왕본동 등을 중심으로 많은 개인과 단체들이 성금을 기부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추가 지진으로 피해가 더 심각한 튀르키예 시리아 국민들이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하길 기원합니다. 이 위는요. 시흥지역 국회의원을 지낸 함진규 전 국회의원이 한국도로공사 사장으로 임명돼 지난 십사 일부터 삼 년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함진규 도로공사 사장은 시흥시 매화동 출신으로 제십구 대, 이십 대 시흥갑 국회의원을 지냈는데요. 앞으로도 국민 안전과 편익 증진을 위해 도로공사 사장으로서, 어, 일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드디어 일 위인데요. 일 위는, 음, 임병택 시장의 열아홉 개 동의 신년 인사회 종료 소식입니다. 신년 인사회란 시장님과 그 지역 주민들의 만남의 자리인데요. 지난 이월 육일 장곡동을 시작으로 십칠 일까지 이 주 동안 열아홉 개 동에서 신년 인사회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삼 년 만에 개최된 자리에서 시민들의 건의사항을 직접 청취하고 소통하는 자리가 마련되었었습니다. 신년 인사회 주요 건의사항으로는 주민생활과 밀접한 도로, 교통, 녹지, 체육시설, 주차장, 교육 등의 안건이 많았었습니다. 지역별 관심사를 보면 장곡동 장현 일 초 설립, 연성동 경로당 개보수, 신천동 수해복구 지원, 배곧 일동 교통환경 개선 등이 어, 제안되었었습니다. 임 시장은 건의사항의 신속한 해결을 위해 현장을 직접 찾아가는 현장 행보를 지금 계속하고 계신데요. 하중 이동 경로당을 직접 방문해 공간 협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경로당 내부 시설을 공사의 승강기 설치 이것 등을 반영해 개보수를 빠른 시일 내에 조치하겠다고 말씀하시는 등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신속하게 처리해 불편사항을 해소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본 기자도 신년 인사회에 여러 번 참가했었는데요. 동마다 특색 있는 현장의 소리를 듣는 신년 그 사회로, 인사회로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시장님도 긴장하고 당황스러운 순간도 있으셨겠지만 아무쪼록 그 주민들이 당부한 안건들이 처리되어 더 발전하는 시흥시가 되길 바랍니다. 시장님, 제가 살고 있는 정왕 삼 동 서해초등학교, 서해중학교 사이의 횡단보도 개보수 안 될까요? <laughs> 바닥도 울퉁불퉁하고 타동네 가보니까 소리도 나오고 바닥에 빨간불, 초록불도 막 나오던데 삼십 킬로미터 제한 속도, 어, 운전자 주의도 필요하지만 아이들의 인지가 더 중요하다 생각하여 음, 건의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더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고 생각해보니 정왕 삼 동뿐이 아니라 모든 학교 주변은 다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장 살기 좋은 동네는 아이들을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동네라 생각해서 어, 건의 한번 드려봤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 시흥시 이월의 한 뉴스 텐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한 달 후 삼월 마지막 주 수요일 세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흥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는 시민의 방송, 희망을 전하는 공감과 소통의 방송. 시흥의 희망을 전하는 방송 시흥 에프엠입니다.